1과 한국 생활 적응. 혹시 다니엘 씨 아니에요? 저 1단계 수업 같이 들은 고천이에요. 이게 얼마만이에요?
아, 고천 씨, 정말 오랜만이에요. 이번 학기도 수업을 들으세요?
네, 저는 4단계예요. 참, 1단계 때 왜 갑자기 학교를 그만두셨어요? 어느 날 갑자기 안 나와서 궁금했어요.
아, 그때는 새로운 직장에 적응하느라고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요.
그러셨어요? 몰랐어요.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
시간이 지날수록 일도 익숙해지고 승진도 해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됐어요.
아유, 잘 됐네요. 언제나 긍정적이셔서 이렇게 잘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.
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.